이 세 권의 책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시간, 공간 얘기할 때 공간이 아니고 공관이에요. 공관. 그래서 이 세 권의 책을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예, 공관복음이 무슨 뜻일까요? 이게 예전에는 보는 관점이 같다. 이 세 권의 책은 다르지. 이게 각자 있지만 보는 관점이 같다. 그래서 공관복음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저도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적절한 표현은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마태나 마가나 누가나 사실은 보는 관점이 다르거든요. 우리가 이 세 권의 책을 보면 분명히 비슷한 말씀인 것 같은데도 그 말씀의 표현이 달라요. 어, 표현이 다르죠. 어느 말씀에는 두 사람이 나오고 어떤 때는 한 사람이 나오고 어디에는 이름이 나오는데 어디에는 이름이 안 나오고 또 이 순서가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도 다르다는 거죠. 어, 이게 다르게 표현이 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어, 그건 분명히 관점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어, 마태복음에는 마태, 그 마태복음을 쓴 마태의 관점이 있고요. 마가복음에는 마가를, 마가복음을 쓴 마가의 관점이 있고, 누가복음 역시 마찬가지로 누가복음을 쓴 누가의 자신만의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들마다 각자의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것 같지만 다르다는 거죠. 더 정확히 말하면 복음서들마다 그 복음서를 쓰게 된 의도와 목적이 다르다는 겁니다. 각자의 목적이 따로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마태복음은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유대인들한테 익숙한 율법과 구약 성경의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제일 많이 인용한 복음서가 바로 마태복음이에요. 그거는 유대인들이 워낙 그 말씀에 익숙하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기 쉬운 거죠. 그리고 또 이 마태복음에는 율법이 다른 복음서들보다 조금 우호적인 표현으로 나오죠. 반면에 마가복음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니죠. 로마인들입니다. 로마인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용어나 유대인들의 풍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 그냥 써놓으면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잖아요. 유대인의 풍습도 모르고 유대인이 쓰는 용어도 모르고. 그러니까 마가복음에 보면 그 유대인의 풍습이나 용어에 대해서 따로 설명이 덧붙여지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다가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아람어, 당시는 유대인들이 아람어라고 하는 언어를 사용했는데 이 아람어를 로마, 로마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람어가 나올 때 그 아람어를 헬라어로 번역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 어, 뭐라고 해요? 어, 달리다굼. 그죠? 이 달리다굼이 아람어예요. 예수님이 아람어로 쓰신 거예요. 근데 달리다굼 그러면 못 알아들으니까 그 옆에다 달아들죠. 소녀야 일어나라. 어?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서 쓰고 있는 거죠. 그건 왜 그러느냐? 유대인들이 볼 게 아니라 로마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서들마다 각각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가 나는 이유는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 복음서를 왜 공관 복음서라 부를까요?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이, 이 세 복음서가 각자의 관점으로 서로 다르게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 또 잘 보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상당히 많아요. 어. 그래서 이 세 복음서는 세 권을 같이 놓고 보면 보기에 좋다는 거죠. 비교하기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공관이라고 하는 것은 세 복음서를 같이 본다, 같이 본다라는 의미에서의 공관입니다. 그러니까 관점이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같이 본다라는 의미로 공관 복음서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한복음서가 하나가 남죠. 사복음서 중에서. 요한복음서는 왜 공관복음서에 안 들어갈까요? 어, 요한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에는 없고 오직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비교해서 보면 비교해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는 너무 달라서 같이 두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관복음 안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도 요한복음만의 분명한 관점이 있고 요한복음을 쓰게 된 의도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은 어떤 목적으로 이 복음서가 기록이 되었을까요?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들보다 좀 더 쉽게 요한복음을 쓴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인 요한이 직접 이 복음서 안에 자기가 왜 이 복음서를 썼는지 그 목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번 가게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으로 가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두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는 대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 잘 보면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 예수님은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런데 요한은 어떻게 해요? 오직 이것만을 기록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사실은 이 복음서 안에, 요한복음 안에는 예수님이 행하지 않은 기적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 많은 기적들 중에서 딱 이것만 선별해서 기록했다는 거죠. 그렇게 요한이 많은, 수많은 예수님의 기적들 중에서 딱 꼬집어서 선택해서 선별해서 기록한 표적이 딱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일곱 개. 이거는 큰 의미가 있죠. 일곱이라는 숫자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안에는 칠이라는 숫자가 연관이 많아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도 일곱 개고 예수님께서 하신 설교도 일곱 개고 나는 뭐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나는 뭐다라고 하는 명제, 예, 나는 뭐뭐다 라고 하는 것도 일곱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무튼 요한은 칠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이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 요한은 특별한 의도가 있다는 거죠. 이 요한복음을 쓰면서 특별한 의도가 있고 또 표적이라고 하는 것을 이 복음서 안에 기록하면서 의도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이 안에 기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요한은 왜 수많은 표적 중에서 단 일곱 개만 골라서 복음서 안에 썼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 그대로죠. 요한이 기록한 일곱 개의 표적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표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여기 또 요한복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 중에 기이하고 신비한 일이 많이 있죠. 어. 그런데 일반적으로 기이하고 신비한 일들은 뭐라고 부릅니까? 기적 혹은 이적 이렇게 부르죠. 어. 표적이라고 하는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에 보면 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나오죠. 어. 표적은 잘 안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유독 요한복음에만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표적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요한복음은 일곱 개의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기적은 영어로 미라클이라고 하고요. 표적은 영어로 사인이라고 합니다. 미라클은 말 그대로 신기한 일이죠. 그런데 사인은 무슨 뜻입니까? 사인은 무언가를 가르쳐 주신 표시라는 거죠. 사실 사인은 실체가 아닙니다. 뭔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도로 표지판에 있는, 도로 표지판이 바로 사인이죠. 서울에 도착하려면 아직 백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는데 표지판에 서울이라고 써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그 표지판을 보고 아, 여기가 서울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럼 뭐예요? 서울을 가르쳐 주는 거죠. 어, 그게 사인입니다. 어. 사인은 그저 이렇게, 예, 가르쳐, 가르치는 역할만 하는 겁니다. 사인은 결코 본질이 아니죠. 어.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표적이 바로 사인입니다. 요한은 결코 기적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 기적을 통해서 드러나는 사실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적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표적, 즉 사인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요한복음에서 사인을 통해 가리키는 것, 표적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은 일곱 개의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가나에서의 혼인잔치, 이 이야기 역시 마찬가지로 표적이죠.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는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을 줄 믿습니다. 아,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죠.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아서 그 혼인잔치에 갔어요. 그런데 가보니까 아직 잔치가 끝나지 않았는데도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셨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한순간에 이 잔치가 다 욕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그렇게 잔치가 그냥 망해버릴 뻔했는데, 예, 다행히 예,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심으로 인해서 즐거움이 계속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잔치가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요한복음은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 표적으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오늘 말씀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표적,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보십시오. 이 첫 표적이 무언가를 나타냈다는 거죠. 가르쳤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의 영광이요. 그러면 예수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자, 우리 한 장 앞으로 가서 일 장, 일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일 장 십사 절 말씀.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예수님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시는 그 표적을 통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을 기적이라 말하지 않고 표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본 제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죠. 우리가 맨 앞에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쓰게 된 의도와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예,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거죠. 어. 이 목적대로 어, 요한복음은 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표적이 되죠. 무엇을 위한 표적이겠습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하는 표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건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너는 이것을 믿어라. 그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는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요한은 수많은 표적 중에 왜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첫 번째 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혼인잔치를 의미를 좀 새겨야 되는데, 혼인잔치는 주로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와 이스라엘의 완전한 구원을 이야기할 때 자주 사용되는 상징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얘기할 때 어떻게 표현해요? 혼인잔치로 얘기하잖아요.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어, 하나가 되는 그런 구원의 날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호세아는 그 날을, 그 구원의 날을 어떤 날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신랑, 신부에게 장가드는 날로 말하고 있죠. 신랑 되신 하나님이 정결한 신부 같은 이스라엘에게 장가드는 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날은 혼인하는 날입니다. 혼인잔치죠. 이 혼인잔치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가나 혼인잔치의 이야기를 첫 번째 표적으로 삼으면서 예수님이 행하실 그 구원을 혼인잔치에서 시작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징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많죠. 아까 말한 것처럼 구원, 하나님께서 이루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혼인잔치인데 예수님이 그 혼인잔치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표적. 그 첫 번째 표적으로 이루신 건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구원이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이 완성하실 구원의 날, 곧 혼인잔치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구원의 날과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혼인잔치는 하나님이 완성하실 구원과 하나님 나라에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루실 하나님 나라는 부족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족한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혼인잔치, 하나님의 나라는 좀 부족하죠. 뭐가 부족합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혼인잔치에 없어서는 안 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 이 떨어진 포도주를 누가 채워놓으십니까? 예수님이 채워놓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으로 혼인잔치를 완성하시는 거예요. 부족했는데, 포도주가 떨어지면서 혼인잔치가 미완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심으로 그 혼인잔치를 완전하게 만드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는데 그 물은 혼인잔치를 완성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기 위해서 손과 발을 씻는 그런 도구에 불과하죠. 오늘 말씀의 육 절에 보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준비된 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은 잔치를 위한 물이 아닙니다. 그럼 이 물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물은 바로 율법을 의미하죠. 그런데 이 물은 혼인잔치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뜻입니까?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죠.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맞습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구원을 위해 일하시는 거죠. 어. 율법으로는 완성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물로 완성할 수 없는 그 혼인잔치를 포도주로 완성하셨습니다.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고 혼인잔치를 완성하시는 분은 다른 누구가 아니라는 거죠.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그 포도주는 무엇입니까? 율법이 행위라면 포도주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얘기하는 것이죠. 또한 구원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구원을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의 시대는 가고 은혜의 시대가 왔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는 죄의 종되어서 사망으로 끌려가던 날은 가고 혼인을 통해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는 구원의 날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오늘 가나 혼인잔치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불평과 원망으로 끝날 수 있었던 혼인잔치가 예수님이 일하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만족과 기쁨이 충만한 완벽한 잔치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 때문입니다. 사람이 한 게 아니죠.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구원의 날 그 혼인잔치에 참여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값없이 흘리신 보혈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원으로 나아가는 것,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은 내가 자격이 있거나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나눕니다. 주님께서 친히 몸을 찢어서 나누어 주신 떡을 먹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나누어 주신 그 포도주를 마실 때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지는 겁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취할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새롭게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완성하실 혼인잔치의 기쁨을 지금 여기서도 맛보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우리 함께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는 이 성찬식을 할 때 우리는 그 혼인잔치의 기쁨을 맛보는 겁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는 분, 우리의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시는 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미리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또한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에서 혼인잔치를 베푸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이 우리를 친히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천, 혼인잔치에 갈 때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면 주님이 완성하시는 그 혼인잔치에서 완전한 기쁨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서도 우리가 행할 것, 우리를 위해 값없이 흘리신 그 피를 흘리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그 삶을 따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